아, 잠깐.
안녕하세요.
아, 주론님 안녕하세요.
어, 펫 키우시나 봐요.
네.
대박.
아니, 근데 여기 뭐 하는 거예요?
아, 계란님이 지금 도축하고 계세요.
죽이라고요?
아니, 분명히 하프로 태교하는 걸 어제까지 봤는데.
아무리 좋은 해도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만 해도 콩키가 된다.
봐봐, 태교 어제 열심히 했더니 봐봐. 아니 어제 보셨죠?
<laughs>
여기 아이렌, 어, 아이렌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렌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, 언제 시작하셨대? 어, 아이고.
어제요, 어제요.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계란에다가 그 <laughs> 태교하는 거 봤어요.
아,
제가 태어난 거예요?
음.
저, 저 아이가?
엄마야.
아이, 아, 아이, 아이, 아이네 아이라고요?
돼지, 돼지, 언니, 돼지.
아니 제가 어제 사십 분 동안 지인이랑 통화하면서 제가 태교 겁나 열심히 해서 태어났는데 분홍양이 됐어요.
아니, 아니.
근데
아,
귀엽네.
분홍양에서 어떻게 유전자 돌연변이가 됐는지 계속 돼지만 나오네요.
아, 아니, 분홍 양 나오면
얘. 돼지만
분홍.
대부분 양으로 크던데?
나오냐? 고 혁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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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혁준상, 혁준상.
아, 진짜.
불쌍해. 아, 돼지로 크는 건 진짜 처음 보네.
아, 나 너무 아니, 이, 이 흐름이 개웃김.
체감상 사십 분 아니고 네 시간 동안 하프 친 거 같았는데.
어제, 어제 하루 종일 노래 들려주면서 태교하는 거 봤는데 갑자기 갔다 왔는데 돼지를 빼고 있어. 아, 개웃겨. 아, 나 미치겠네. 와.